관세음보살, 예, 불자 여러분, 예, 안녕하십니까? 예, 며칠 동안에 예, 여러분께 유튜브를 예, 좀 올리지 못했네요. 예, 전번 시간에 이어서 예, 천수경 강의를 어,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어, 신앙을 하면서, 신앙을 하면서 어, 자력으로 하는 신앙을 자력신앙이라고 그러고, 타력으로 하는 신앙을 타력신앙이라고 그럽니다. 예, 자력신앙은 예, 부처님 당시에 우리 영적으로 굉장히 발달되어 있는 그 시대에서 어, 많이 예, 혼자서 어, 수행을 열심히 해서 부처님 경계에 도달하는 그런 신앙을 자력, 자, 자신의 힘으로 한다. 그래서 자력신앙이다. 근데 요즘 같은 이 사회적으로 물질이 이렇게 발달되어 있는 어, 환경과, 그리고 어, 눈으로 보고 어, 또 자기가 느끼고 어, 이렇게 해도 잘 믿지 않는 요즘 세상이 에, 좀 각박한 그런 세상입니다. 너무나 각자가 다 자기의 주장이 좀 어, 강하고 어, 그런 시대에서는 어, 우리가 영적인 이런 부분이 많이 에, 퇴보되고 현실적으로 이렇게 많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자력신앙으로 우리가 부처님의 경계에 도달한다는 것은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천수경은 관세음보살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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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내, 나의 공덕으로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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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겠다라고 어, 약속을 해놓은 우리가 타력 신앙입니다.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을 믿고 어, 우리가 관세음보살님이 에, 지시하는 대로 그렇게 열심히 수행하면 어, 분명히 그 약속이 우리에게 이루어질 때 그때 믿음이 생기는 거죠. 저도 지금 한 삼, 사 개월 전부터 어, 꼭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 있어서 어, 온 방향을 통해서 어, 노력을 하고 해도 어, 답을 찾지 못하다가 계속 어, 기도를, 천수경 기도를 하고 이리 하고 온 지금 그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히 제가 어, 이야기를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먼저 시간에 에, 관세음보살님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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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분이다. 우리가 거기에 대한 관세음보살님에 대한 믿음을 에, 가지는 부분이 에, 있었고, 계수관음 대비주 원력홍심 상호신 천비장엄 보호지 천안강면 병간조 진실어중 선미려 무의심내 기비심, 여기까지는 어, 관세음보살님이 이러 이러 이러한 분이다 라는 것을 어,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다음부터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하게 되면 이러이러한 일들이 관세음보살님에게 우리에게 약속한 내용입니다. 이것을 어, 열 가지라 그래서 십 원이다 이렇게 합니다. 첫 번째, 속령만족 제희고, 우리가 바라는 모든 소원을 속히 이루어준다, 이런 뜻입니다. 어, 신묘장구 대다라니의 기도를 어, 우리가 하게 되면 관세음보살님의 공덕으로, 위신력으로 우리가 바라고 있는 소원이 빨리 이루어지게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두 번째, 영사멸제 제제업. 이것은 우리의 모든 어, 죄업을 어, 소멸, 깨끗하게 소멸하게 해준다, 이런 뜻입니다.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우리가 자꾸 기도를 하다 보면 우리가 어, 과거 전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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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생부터 지어온, 우리가 알게 모르게 지었던 우리의 에, 업장이라 그러죠. 업장의 악업. 악업은 어, 상대를 괴롭히고 힘들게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상대를 괴롭히고 힘들게 한 나의 말, 나의 행동, 나의 생각, 이런 것들이 알게 모르게 쌓이고 쌓여서 어, 우리의 정신세계에 잠재의식에 깔려 있습니다. 그런 악업이 많이 깔려 있는 사람은 이 세상 살아가는데 하는 일이 안 돼요. 아, 남들은 뭔가를 하면은 잘 되는데 나는 왜 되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걱정만 하지 그것을 어떻게 해소하려고 어, 방법을 잘 강구하기가 힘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우리가 보여줄 수도 없고, 우리가 보여줄 수도 없고, 다들 자기는 악업이 없다고 이야기하지만 내가 악업이 있다면 내가 하는 일이 잘 안 됩니다. 그리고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 만나게 되고, 좋은 사람이 나를 한 번만 만나도 내 인생이 바뀌어버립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지 않습니까? 아, 스님은 확실하게 그런 것을 어, 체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영사멸제의 제재업, 나의 에, 업장에 녹아있는 이 악한 업장이 깨끗이 모두 씻어진다. 어떻게 하면? 신묘장구 대다라니, 관세음보살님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 기도를 하면 어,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지 안 되는지는 어떻게 아느냐? 지금까지는 기도를 우리가 어, 쭉 합니다. 매일 천수경 일, 최소한 한 편은 해야죠. 그럼 아침에 일어나서 천수경 한번 딱 하고 기도 한번 하고, 저녁에 돌아와서 천수경 한번 딱 읽고 어, 기도 한번 하고, 이런 생활을 시작해서 백 일이 딱 지나면서 여러분의 주위 환경을 이렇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주위 환경을 살펴보면 어, 옛날 이 기도를 한 이후에는 이상하게 여러분들 마음으로 느낍니다. 좋은 사람이 만나지고 어, 우연히 뭔가 잘 되어져 가는 것 같고 여러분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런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느꼈을 때 에, 신묘장구 대다라니에 대한 믿음이 확실히 서는 거죠. 그 다음 천룡중성 동자호, 이거는 천이라는 것은 하늘의 천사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착하게 남을 위해서 희생하고 이렇게 살아간 사람들은 이 몸, 몸이 다하고 죽음에 이르렀을 때 그 혼이 흑운과 같은 몸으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늘에 떠다니는 어, 생명체입니다. 그런 분들은 우리를 도와줄 수도 있고 우리를 어, 이렇게 보살펴 줄 수도 있는 그런 능력이 우리보다 영적인 능, 능력이 굉장히 수준이 높은 사람 어, 존재죠. 아, 이런 것을 천인이라고 그러고 신선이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그 용중성은 어, 팔부 신장님, 그리고 우리보다 의식이 높으신, 예, 우리 눈에는 안 보이지만 우리를 도와주는 팔부 신장님들, 그런 분들이 함께 와서 우리를 보호를 해준다. 자, 보호를 해주면 어떻게 되느냐? 내가 두려움이 없고 마음이 편안해지고 뭔가에 희망이 생기고 좋은 생각이 많이 드는 겁니다. 여러분 주위에, 몸 주위에 나쁜 영가나 어? 한많은 영가들이 붙어 있거나 또 나쁜 마음을 가진 그런 악신들이 옆에 붙어 있으면 여러분 마음에 계속해서 그런 마음이 일어나기 때, 일어나면 행동으로 옮기고 싶기, 싶기 때문에 그, 그 마음을 억제 못하고 행동을 올렸다간 이제 범죄자가 될 수도 있고, 또 여러분의 그거로 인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닥쳐지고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백천삼매 도는수, 백천삼매 도는수, 어, 백천 가지 삼매가 어, 한 번에 이루어진다. 우리 삼매라는 것은 정신통일입니다. 어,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만약에 밥을 먹는데 집중을 하고 음식이 입에 이렇게 씹히는데 마음을 집중하고 어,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어, 음식을 오래 씹을 수도 있고 또 우리 몸에 좋게 먹을 수도 있는데, 음식을 먹으면서도 없던 생각을 우리가 머리에 하다 보면 돌멩이가 입에 들어와서 씹어서 이빨이 깨진다든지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것은 정신이 집중되지 않고 혼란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다. 밥 먹을 때는 밥 먹는 데만 딱 집중하고, 운동할 때는 운동할 때만 딱 집중하고, 일을 할 때는 일을 할 때 집중하고, 이렇게 해도 우리가 여러 가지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데, 밥을 먹으면서 저 서울에 있는 누구 생각하고, 일을 하면서도 또랑에 있는 누구 생각하고, 우리가 이렇게 되는 것을 삼매가 안 된다는 거죠. 삼매는 집중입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곳에 온 정신을 집중하고 최선을 다하는 것, 이런 것을 아주 기본 삼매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가려고 하면은 해인삼매, 또 금강삼매, 반야삼매 등등 우리가 아주 깊은 그런 정신 집중을 통해서 우리가 부처님 세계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일단은 거기까지 가기까지는 시간이 여러분들의 수행을 통해서 많이 걸릴 것이고, 우선 필요한 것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데 내 마음이 집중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런 정신 집중이 단번에 이루어진다. 뭘 하면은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우리가 독송만 하면은 관세음보살님께서 그렇게 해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수지신시 광명당, 이 신묘장구 대다라니를 지닌 이 몸은 광명의 깃발이 되고 광명의 등대가 된다. 전번 시간에 스님이 이야기했죠. 내 의식이 밝으면 좋은 생각, 남들이 약간 나를 괴롭혀도 그냥 용서하고 싶은 생각, 또 남을 괴롭히고 싶지 않은 생각, 또 내가 어떠한 위치에 있던 상대의 입장에서 도와주려고 하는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 육바라밀 생활을 어, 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많이 일어납니다. 의식이 밝으면. 근데 그런 분들은 소원도 잘 이루어져요. 하는 일도 잘 되고. 그런데 그 반대에 있는 의식이 어두운 사람들은 자기의 마음이 비관적이고 남들이 조금만 어떻게 하면 상처받고 뭔가 미래가 잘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짜증스럽고 화를 잘 내고 얼굴에 웃음이 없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어, 한 이틀 동안에 병원에 입원해 있다가 지금 오늘 나왔는데, 병원 생활을 하면서 우리 간호사님들 또 의사님들 아, 이런 내가 얼굴을 쭉 살펴보면서 아, 어떤 분에게는 아, 간호사님은 참 좋은 마음을 가지고 계시군요. 당신이 앞으로 오십, 육십이 되면 참 잘 돼 있을 것 같소. 아, 몇 분에게 이런 말을 해줬고, 몇 분 간호사님들한테는 아유 그렇게 하면 당신 미래가 좀 어두워질 텐데, 이 말은 차마 못하고 마음속으로 기도만 하고 내가 왔습니다. 허리가 조금 안 좋아서 그래 고민을 고생을 했는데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어, 허리 디스크에다가 협착증 뭐 이런 증세가 있어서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 계속 운동을 하고 해도 어, 좋은 효과가 없는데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게 되고 또 그 의사 선생님하고 대화 속에서 믿음도 생기고 그렇게 해서 어, 간단하게 시술 정도 하고 한 이틀 입원했다 나왔는데 정말로 씻은 듯이 다 나왔습니다. 이것이 작은 소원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 가, 어, 이 신모장구 대다라니를 지니고 믿음을 갖고 수행을 하는 자에게는 어, 의식의 밝기가 자꾸 밝아지기 때문에 육바라밀의 마음이 많이 일어나고, 반대로 하지 않는 분들은 어두운 쪽으로 의식이 어두워지기 때문에 자기 욕심 부리고 우울하고 항상 불안하고 천룡중생이 도와주지 않으니까 가슴에 두렵고 불안한 겁니다. 그리고 정신 집중이 안 되고, 그리고 하는 일이 잘 안 되고, 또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의식이 어두워지면. 그래서 신모장구 대단한 일을 하면 이거는 나의 의식이 밝아진다.
그 다음에 한 가지만 더 하고 이번 시간에는 <laughs> 마치겠습니다. 수지신시 신통장. 이, 이 심무장구 대다라니를 믿고 수행하고 지니는 자는 신통의 창고가 된다. 그 신통이 뭐겠습니까? 자, 육신통이라 그러죠. 보통 우리가 이런 수행을 계속해서 이 독경을 하고 천수경을 독경을 하고 하다 보면 자기에게 새로운 감각이 나타납니다. 여섯 가지가 나타나죠. 자, 제일 처음에 타심통이 나타납니다. 타심통. 상대의 마음을 느끼는 거예요. 스님 같은 경우는 상대의 마음을 너무 잘 느껴서 문제예요. 상대의 마음이 아프면 그 아픈 것이 내 가슴에 그대로 느껴집니다. 이런 타심통이 딱 생깁니다. 그 다음에 천안통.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걸 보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도 보일 수가 있습니다. 천이통. 우리가 귀로 들을 수 없는 그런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신족통. 우리 몸을 변화시킬 수도 있고 또 축지법을 쓸 수, 쳐서 빨리 갈 수도 있고 이런 신족통이 벌어지고, 그 다음에 숙명통. 저 사람을 쳐다보면 전생이 뭐고 미래생이 어떻게 되겠다. 제가 오늘 병원에서, 어제 병원에서 아, 간호사님은 오십, 육십이 지나면 참 행복해지겠습니다. 그럼 그냥 그 사람 좋으라고 하는 말이 아니고 그렇게 순간적으로, 순간적으로 나의 의사와 관계없이 느껴지는 겁니다. 느껴지는 그것이 좋은 내용이기 때문에 내가 말씀으로 들려준 거예요. 만약에 나쁜 내용인 것 같으면 감히 또 내가 이야기할 수가 없고 좋아지기를 기도해 줄 수밖에 없죠. 이런 누진통이 생깁니다. 아, 숙명통. 그 다음에 마지막에 누진통. 내, 내가 나의 번뇌를 다 소멸시켜 버려서 어, 열반적정에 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생깁니다. 이 여섯 가지 신통력이 이 우리가 심무장구 대다라니를 이렇게 계속 믿음을 갖고 수행을 하다 보면은 어, 자기의 수행 능력에 따라서 어떤 사람에게는 이런 감각이 생기고 어떤 사람 이런 감각이 생기고 어떤 사람 이런 감각이 생기는 걸 보고 우리가 열심히 하면 이렇게 되겠구나 하는 믿음의 확신이 분명히 생길 겁니다. 예, 신무장구 대, 어, 오늘은 음, 천수경 강의를 여기까지 하고, 어, 우리가 결국은 신무장구 대다라니는 보리심을 어, 우리 마음에 생기게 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보리심을 어, 생기기가 힘듭니다. 보리심은 부처님의 마음인데 우리가 어찌 부처님 마음처럼 그리 살겠습니까? 부처님 마음, 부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믿음만 가져도 우리는 보리심에 가까워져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리심을 가지게 되면 이러한 혜택이 온다라는 것을 지금 어, 관세음보살님이 우리에게 권하는 것이 예, 지금 이 대목입니다. 그러니까 신부장구 대다라니를 하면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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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니까 한번 해봐라. 해보고 소원이 이루어지고 마음이 편안하고 뭔가 마음이 밝아지고 그리고 남들이 나를 좋아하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걸 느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꼭 여러분들도 어, 이런 경계를 느껴서 어, 스님이 하시는 이 말씀의 믿음을 가지고 행복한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